이다현은 현대건설이 통합 우승할 때 지분이 적지 않은 선수다. 이다현은 팀이 우승을 차지한 이후 소속팀과 협의를 거쳐 해외 진출을 결정했다. 현대건설도 이다현의 강력한 도전 의지를 수용하기로 하였다. 이에 따라 현대건설은 이공이사 이공이오 시즌 이다현을 전력 외 선수로 분류하고 판을 짜기 시작했다. 동시에 이다현은 에이전트와 함께 본격적인 해외 진출 대상 구단 선정 작업에 돌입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현대건설에서 한 시즌을 더 뛰는 쪽으로 결정됐다. 이다현은 해외 구단들과 다양하게 의사를 타진하며 작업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올해는 나가지 않게 됐어요. 하지만 시도를 했다는 부분에 의미를 부여하려 합니다. 이번 과정을 통해 해외 시장 흐름이 어떠한지도 알게 됐고 구단을 선택하는 방법도 다양하게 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타진 과정에서 얻은 것도 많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최근 몇 년 사이 국제대회 성적이 좋지 못하다 보니 해외에 나가서 뛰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중에 스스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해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라고 해외 진출 결심 배경을 전했다. 분명한 건 돈 문제가 아니었다. 이다현은 해외 진출 조건에 있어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리그와 팀을 골랐고 접점을 찾아나가는 상황이었지만 가려고 했던 팀들이 이미 선수단 구성을 끝낸 상황이라 내년으로 미루게 됐다. 현대건설은 이다현이 한 시즌 더 뛰게 되면서 다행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연봉 책정은 현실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다. 이미 현대건설은 샐러리캡 안에서 내부적인 정리를 해놓은 상황이었다. 하지만 이다현이 잔류하게 되면서 연봉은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다현은 받을 수 있을 만큼만 받겠다는 입장을 구단에 전달했고 현대건설은 샐러리캡 내에서 줄 수 있는 연봉을 최대한 배려하겠다고 전했다. 이다현이 다음 시즌을 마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는 만큼 해외 무대 진출에 앞서 계약을 마치고 풀어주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아직 일 차 공시가 발표 안 된 상황에서 이다현의 연봉이 얼마인지는 지금 현재로서는 알기 어렵지만 이다현과 다음 시즌에서 뛴 것이 확정된 만큼 결국 다 끌어안고 차액을 이다현 선수한테 주겠다는 의미로 보면 되겠다. 한국도로공사는 샐러리캡 초과로 열 명이 팀을 떠났다고 한다. 도로공사는 지난 에프에이 때 강소휘를 팔억으로 영입했고 배유나 오억 오천, 임명옥 삼억 오천, 문정원 이억 오천, 이윤정 일억 팔천, 주전 다섯 명만 해도 거의 이십이억이기 때문이다. 반면 현대건설은 우승팀임에도 내부 에프에이를 거의 다 잡으면서 사실상 전력 출혈이 없는 데다가 현대건설만 주전 미들블로커 연봉을 깎게 된다면 아무래도 좋지 못한 시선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샐러리캡은 한 구단의 선수 독점을 견제하기 위한 제도인데 현재로서 보면 현대건설은 또 다 안고 가겠다는 것을 보여지며 이를 위해선 이다현 연봉을 깎겠다는 예고라고 보면 될 것 같다. 현대건설은 지난 이공이이 이공이삼 에프에이 때 양효진의 에프에이 연봉을 대폭 삭감을 해 당시 현대건설 구단과 양효진 선수를 향한 비난이 거셌다. 양효진 선수는 당시 연봉 최대치를 받고 있어서 더 이상 높여줄 수 없어 배구계와 배구팬들은 당연히 최고 연봉인 칠억 원으로 계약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런데 에프에이 협상 종료일 때 현대건설 구단은 보도자료를 통해 양효진과 억원에 재계약했다고 발표했다. 앞에서 얘기한 샐러리캡 규정 때문에 현대건설이 양효진에게 시장 평가대로 칠억 원으로 에프에이 계약을 했다면 고예림, 이나연 등 일부 선수는 다른 팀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실제로 다른 구단에서 양효진에게 최고 연봉을 제시하며 영입하려고 했으나 현대건설은 양효진과 합의 끝에 연봉을 대폭 삭감하고 그 삭감 부분으로 다른 선수들의 연봉을 올려주면서 당시 에프오가 된 소속 선수 네 명을 모두 붙잡는 데 성공했고, 전력 보강을 꾀하려 했던 다른 팀들은 상식을 초월한 페이컷 때문에 그저 딱 좋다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됐다. 당시 현대건설 구단과 양효진의 연봉 대폭 삭감 합의는 고의 페이컷이라고 볼 수 있다. 현대건설 구단과 양효진도 당시 보도자료를 통해 이를 사실상 인정했는데, 이날 보도자료에는 연봉 삭감과 잔류 이유에 대해 우승컵을 들기 위해서 아소 여러 차례 강조했다. 많은 분들이 지난 이공이공 이공일 시즌 김연경 선수가 흥국생명으로 복귀할 때도 연봉 페이컷 논란이 있었다. 그러나 김연경 선수의 경우는 사실 페이컷이라고 할 수도 없다. 이미 수많은 우승 경력이 있는 김연경은 우승을 최우선 목표로 당시 흥국생명에 복귀한 것이 아니며 무엇보다 에프에이 자격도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당시 흥국생명 이외의 다른 팀으로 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였고 해외 리그의 코로나십구 사태가 매우 심각했고 도쿄올림픽 준비를 위한 필요성도 있었다. 결국 김연경은 도쿄올림픽에서 기적 같은 사강 신화를 세운 주역이며 국민 영웅이 됐다. 즉 김연경과 당시 현대건설 구단과 양효진의 사례는 엄연히 다른 사례다. 우선 이번 일이 여자농구로 예를 들자면 박지수 소속 구단인 케이비스타즈가 해외 구단과 선수 간 계약을 먼저 체결하게 제시한 후에 임의해지 발표하게 했다. 아무래도 구단에서 이다현 선수가 해외 진출을 안 될 가능성 여부를 두고 계획을 했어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선수는 해외 진출 의사를 보인 상황이고 확정이 안 된 상태로 구단에서 연봉 협상을 다 해버린 것이기 때문이다.